우리가 한 일 년 가까이 나눠온 것은 잠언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어떻게 보면 지혜에 대한 긴 서론과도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향한 교훈이 계속 연속적으로 기록되어 있었죠. 지혜, 젊은이들을 향한 그 지혜에 대한 교훈, 계속되는 이 반복된 교훈 속에서 우리가 결국 한 가지를 발견한다면 뭐냐면, 어, 젊은이들은 결국 지혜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었죠. 그것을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솔로몬의 마음이었습니다. 이제 십 장부터는 어, 또 솔로몬의 잠언이기는 하지만 이제 솔로몬이 어, 여러 상황 속에서 지었던 교훈들의 어떤 단편집을 이제 또 모아놓은 새로운 시작을 갖게 되는 그런 어, 장입니다. 그래서 십 장 일 절에 보면 다시금 어떤 표현으로 시작되냐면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시작을 하죠. 잠언 일 장 일 절에서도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했고, 이제 십 장 일 절에서는 또 새로운 솔로몬의 잠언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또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 새로운 잠언의 시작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자, 어, 솔로몬의 두 번째 단편 이제 시작은 지혜로운 아들과 미련한 아들을 대조하며 교훈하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지혜로운 아들은 하면서 어, 솔로몬이 언급을 할 때 여기에 지혜로운 아들은 어, 물론 학식 또는 지식 이런 아니면 기술 이런 것들이 뛰어난 지혜도 의미하겠지요. 그러나 솔로몬이 더 강조하는 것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신중하게 삶을 살아갈 줄 아는 것. 이것이 솔로몬이 사실은 더 강조하고 싶은 지혜로운 아들이겠죠. 그렇다면 미련한 아들은 어떤 아들이겠어요? 학식, 기술, 뭐 지혜, 지식 이런 것에 대한 어떤 결여된 모습도 담겨 있겠지만 솔로몬이 더 강조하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할 줄 모르는 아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모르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마음을 갖지 않고 살아가는 아들, 이런 아들이 바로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미련한 아들일 겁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결국 어떤 의미겠어요? 부모에 대해서 어떤 예의 바르거나 효도를 한다, 물론 이런 의미도 있겠지요. 그러나 지금 솔로몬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뭐 효도를 잘해라 이런 의미이기보다는 부모가 가르쳐온 또 삶으로 보여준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이것에 올바르게 순종하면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줄 아는 것, 이런 자식이 아비를 기쁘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표현된 아비가 꼭 아버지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부모를 대표해서, 아버지 어머니를 대표해서 하는 표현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줄 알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고 이 치열한 현실을 그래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자녀, 우리는 이런 자녀를 바라볼 때 부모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인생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 아이가 어릴 때는 아, 훌륭한 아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때로는 대통령이 되기를 소망하고, 때로는 어떤 정치인이 되기를 소망하고, 뭐, 어, 대기업에 다니기를 소망하기도 하고, 과학자가 되고, 뭐 하여튼 우리가 보편적으로 말하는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지요. 그런데 조금 더 크게 되다 보면, 어, 커가다 보면 건강하게만 <laughs> 자라다오 뭐 이렇게 되기도 하고, 어, 가끔은 아, 친구들이 있어서 참 감사하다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부족함이 많더라도 그래도 자기 삶을 잘 살아가고 있음에 또 감사하기도 하지요. 그러는 중에, 그러는가, 우리도 동일하게 그러한 어, 자녀를 향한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 중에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부모는 그와 함께 그래도 예배하고 있는 자녀를 볼 때 감사하죠. 그래서 가끔은 어, 교회에서 어떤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또 교제를 하면서 어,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어요 라고 하는 이 표현 하나를 들을 때 얼마만한 행복을 또 느끼게 되는지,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보면 믿음의 부모가 갖는 기쁨일 겁니다. 오늘 솔로몬은 지혜로운 아들이 아비를 기쁘게 한다는 이 표현 안에 결국은 자녀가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것이 정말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실은 자녀가 잘해야 되지만 자녀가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결국 누가 잘해야 돼요? 부모가 먼저 믿음 안에서 잘 살아내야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제 솔로몬이 강조하는 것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라는 거예요.
자, 어떤 의미겠습니까? 부모가 말로써 또는 삶으로써 계속해서 가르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의 가치를 알려주는데 그것의 가치를 모르고 분별력 없이 그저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데만 살아가고 있다면 그건 부모의 어떤 기쁨이 되지 못할 겁니다. 믿음의 부모라면 그런 모습을 보면서 늘 안타까움을 가지게 되죠. 창세기 육 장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어떤 기록을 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시대의 내용입니까? 바로 노아 시대의 내용이죠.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엉망이었다, 이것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도 어, 문제가 있었겠지만 여기서 강조되는 것은 뭐냐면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들의 살아가는 일상의 삶 속에 삶의 또 목표에 하나님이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없이 그저 자기의 정욕대로 자기의 소망대로 내가 이루고 싶은 대로만 그것이 인생의 모든 내용이며 목적이 돼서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그 당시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대요? 마음에 근심하셨대요. 안타까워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부모의 모습이에요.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도 보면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바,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내용입니까? 에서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일로 인해서 그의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며느리예요. 우상만 섬기던 며느리, 며느리예요. 그들을 며느리로 맞이할 때, 아들이 그들을 아내로 맞이했을 때 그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할 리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들의 어, 또 우상숭배의 습관이 또 아들 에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에 근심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부모로서 어, 가끔 문득 염려가 되는 것이 우리 자녀들이, 아이들이 믿지 않는 사람을 어, 과 교제를 하고 또 연애를 하고 결혼한다고 할 때 내가 뭐라고 해야 될까? 또 아비로서, 믿음의 아비로서도 그렇지만 또 목회자로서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많겠지만 믿음이 없는 자녀들과 교제를 할 때, 더더군다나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또 교제를 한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건 늘 숙제이고 고민이에요. 그러니 그런 상황이 생겼다면 부모의 입장, 특히 믿음의 부모의 입장에서는 그런 모습이 근심일 수밖에 없어요. 그 교제하는 사람이 세상적으로 정말 성실하고 잘 나간다 하더라도, 정말 착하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거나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다면 이건 근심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모든 믿음의 부모는 다 이런 마음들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자녀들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고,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은 자연스럽게 육신의 부모의 기쁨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육신의 부모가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분별력의 기준이 돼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만 있게 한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이것은 믿음의 부모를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삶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지혜로운 삶, 자녀들이 지혜롭게 세상을 살아나간다고 할 때 오늘 솔로몬이 강조하는 내용을 잘 살펴보면요, 이 솔로몬이 지금 말하고 있는 지혜는 일상에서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지혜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근거가 되고 기준이 되는 지혜는 이 세상에서 잘됨을 목표로 하는 지혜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 지혜를 놓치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이 지혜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게 하는 힘으로서 작용하는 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지혜를 소유하고 있을 때 왜곡된 소리에 빠지지 않게 될, 어, 않게 도와주고 또 말씀 안에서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분별력이 되기 때문에 이 지혜가 일상 속에서 뭐 두드러지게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말씀이 주는 이런 지혜, 말씀의 분별력으로 채워지는 이런 지혜가 분명히 있어야 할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더욱, 더더욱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고, 교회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가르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믿음은 귀로 듣고 마음에 새겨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 눈에는 안 듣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끊임없이 들려주는 것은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부모를 기쁘게 하는 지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지혜를 교훈, 교훈한 솔로몬은요, 이제 지혜로운 아들의 삶과 미련한 아들의 삶에 나타나는 중요한 특징을 비교하며 교훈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자, 불의의 재물과 공의를 대조하는데, 불의의 재물은 결국 미련한 아들의 삶에 나타나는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공의는 지혜로운 아들의 삶에 나타나는 결과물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강조되는 불의의 재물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게 윤리적으로 본다면 부도덕하고 악한 방법을 사용하여서 부당하게 얻은 재물을 의미할 겁니다. 그리고 영적인 시선으로 본다면 이 불의의 재물은 하나님이 공급하시지 않은 재물을 의미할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간적인 열심, 그리고 인간적인 어떤 지혜를 통해서 얻는 재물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 불의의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물질에만 해당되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없이 그저 인간적인 열심만 가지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면서 추구하고 얻는 수많은 결과물들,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란 시선으로 보지 않으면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여겨질 수도 있어요. 그냥 어, 열심히 사는 사람이네 이렇게 여겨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시선으로 보면 하나님 없이 얻어지는 모든 결과물들은 그 사람을 영적으로 부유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적으로 가난하게, 또 마음이 강팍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런 차원으로 보면 하나님이 없이 얻어지는 모든 노력의 결과물들은 불의의 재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솔로몬은 이러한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무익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가치가 그 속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기에 언급된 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상관없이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 그리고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말하지만 하나님과 상관없이 행한 종교적 노력이었다면 그 모든 것이 불의의 재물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무익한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나의 저 같으면 저의 목회를 또 가정생활을 또 여러분들의 일상과 가정생활을 돌아보면서 나는 정말 바르게 하고 있나? 나는 정말 그저 내 속에는 옳은 대로 믿음의 부모답게 믿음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도 예수를 믿고 믿음대로 산다라고 하는 어떤 그 명분에 속아서 그저 내 속에는 옳은 대로 그냥 주여 주여 하는 인생이 아닐까? 이런 두려움이 또 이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갖게 된다면 그건 사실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다는 하나의 증거일 거예요. 여기서 주여 주여 한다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이런 책망하실 때 내가 언제 그랬습니까? 라고 반응하지, 내가 정말 그랬을까? 내가 혹시나 그런 부류의 사람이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과 걱정을 하지 않아요. 무슨 말씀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솔로몬이 오늘 본문에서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다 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없이 그저 세상에서 자기 소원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런 말씀을 보아도 나랑은 상관없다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말씀이 나, 나에게 경각심을 주고 경계심을 주고 있다면 그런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도 애쓰는 믿음의 그 노력들을 하고 있는 사람임에 틀림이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절 중간부터 또 이어지는 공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기서 공의는 무엇이겠습니까? 문자적으로 보면 정직하고 올바른 것을 의미하겠지만 지금 계속 이어지는 문맥적 내용으로 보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공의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공의는 죽음에서 건진대요. 무슨 의미겠습니까? 멸망에 이르지 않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에서부터 이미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을 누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어차피 모든 누구나 육신은 한 번은 다 죽습니다.
그래서 육신은 끝이 있을지 모르나 결국 우리들의 삶은 다시 부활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유한하다고도 표현할 수는 있지만 유한하지 않다고 말해도 그리 틀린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로 계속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참 고된 이 인생을 살아가지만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올바르게 알고 말씀 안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이미 우리는 버겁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살아갈 수 있어요. 왜요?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이 우리 안에 있거든요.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살아있거든요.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살아내니까 현실의 그 고단함 속에서도 감사가 넘치고 고된 인생, 힘겨운 상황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기쁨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멸망에 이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겁니다. 이런 애씀과 노력이 사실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조건이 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서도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여기서 강조하는 내용이 결국 뭐였습니까? 기억나세요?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되라, 이게 아니었죠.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 이게 강조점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에 강조점은 믿음의 백성들은 이미 좋은 나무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포도나무에 접붙인 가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내가 열심히 해서 좋은 열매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좋은 나무에 접붙임 받은 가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공의로 공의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열심을 내서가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이 보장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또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인해 그 하나님 나라의 질서인 공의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단 말이에요. 내가 싫다고 사실은 거절할 수가 없어요. 우리 안에 죄성이 있어서 때로 좀 실수하고 넘어지고 때로는 내 욕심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그 간섭하심을 우리가 때로는 거절하는 순간도 있지만 끝까지 거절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놔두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냐, 내 욕심대로 살아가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간섭을 이길 수 없는 자임을 빨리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힘쓰는 사람, 자신의 의지마저도 그 하나님의 뜻에 굴복할 줄 아는 이 비결을 배우는 사람, 바울처럼 인생을 통해서 자족하기를 배우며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의 견딤을 가지고 감사로 살아갈 태도가 갖춰진 사람, 성경은 이런 사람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이런 사람을 일컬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그 지혜의 가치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힘쓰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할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야 되고, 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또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지혜롭게 살아가며 본을 보여야 합니다. 부모로서, 때로는 리더자로서, 때로는 선배로서 우리가 그런 삶을 잘 살아내 주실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그 지혜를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배우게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은 또 우리의 후배들은 우리의 기쁨이 될 겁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의 욕심으로 자녀를 키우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어떻게 하면 심어줄까, 이 고민과 이 기도 속에서 자녀들 앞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신다면 분명 지금은 자녀들로 인해 걱정거리가 많이 있겠지만 결국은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뻐하는 때가 분명 올 겁니다. 이미 순간순간 있으시겠지만 앞으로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순간이 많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런 지혜로운 자녀의 삶, 또 지혜로운 자녀가 되도록 믿음의 부모로서의 삶을 잘 살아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